아, 힘들다.
아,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는 하루였어.
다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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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박.
아, 오늘 너무 스트레스 받았는데 뭘 먹어야 되나? 뭐? 무항생제로 만든 치킨이 있다고?
노상치킨? 노상치킨?
그래, 이거야!
노상치킨? 노상치킨? 아, 미쳤다. 대박. 뭐야 이거? 이게 바로 행복이지.
스트레스 받은 날 먹으면 스트레스를 아주 그냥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노상치킨.
아빠 식으면 맛없는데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지.
식어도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식어도 맛있는 치킨, 노상치킨.
컷! 맛있어요? 컷이로 해놓고 계속 드시네.
거의 다 먹었네. 한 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노상치킨.
먹다.
아니야, 빨리 봐.
응, 먹다.
내가 눌러줄까?
아니, 내가 볼게.
어, 알겠어.
야, 뭐 먹고 싶어? 말만 해.
당연히 노상치킨이지.
노상치킨? 내가 쏜다! 소리가 왜 이래?
너무 맛있다.
어떡해! 너무 맛있어.
좋은 날, 특별한 날에 먹으면 행복이 배가 되는 치킨, 노상치킨.
빨리 먹어. 너 다리 먹어. 너 이거 먹지 마. 다리 먹어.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여기 보면서 먹어줘. 치킨?
양념인데도 바삭해.
그래? 어떡해.
진짜 진짜 맛있는데?
진짜 다행이다.
공모전 때문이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너무 맛있는 치킨, 노상치킨.
떡도 있어, 떡.
응.
먹고 있으면 미소가 절로 지어지고 춤추고 싶게 만드는 노상치킨.
이거 참 부드럽네.
할머니 그거 무항생제로 키운 닭이래요.
아, 그럼 이거 먹고.
무항생제요?
응.
무항생제는 닭한테 좋은 것만 먹여가지고 키운 닭이라는 거예요. 맛있죠?
응.
많이 드세요.
맛있죠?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내 다 먹어도 되나?
네, 할머니 다 드세요. 내가 또 사드릴게요.
응.
87세 할머니도 탐내는 무항생제로 키워서 건강한 닭 노상치킨.